맛있, 맛있어? 맛있어?
혀가 왜 반토막이 났어, 언니?
음, 갑자기 맛있어? 내가 홍이한테 좀 그러더라고.
어.
어느 순간부터 얘한테 왜 이러지?
딴 사람한텐 지랄인데.
어, 맛있어? 우리 아, 어, 우리 아들한테 안 나가.
마디더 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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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혀반 잘랐어.
맛있어?
혀반 잘랐어.
맵도, 맵, 맵도. 맛있어?
조금씩 줘야 돼, 얘.
응. 엄마가 조금씩 주래.
아니면 오바이트 해.
응. 액 한대. 저기 있어.
<laughs> 이쁘지?
아, 이뻐라. 이래 내 손가락이 잘리겠어. <laughs> 아, 이뻐. 에, 에, 맥주, 맥주, 맥주.
아니, 그, 그 개를 똥개로 키우면 안 된다고 아까 그 얘기했잖아.
그러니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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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말이.
그 이게 똥개로 키우면 안 돼, 언니. 얘를 세워서.
그러니까 이뻐라, 아, 이뻐라.
응.
안 주니까 이게 지금 지금 자기 본성이 나왔잖아.
앙 한다.
음, 그러니까. 음, 어, 지금 이게 나를 정, 정복하는 게 장난 아니야, 지금 얘가.
홍. 어.
나를 지금 얘가 정복한다고.
조금 더 줘.
내가, 내가 지금 지고 있다고.
조금 더 줘. 응. 다 줬어? 언니, 그럼 안 돼.
이제 엄마, 요만큼 있었다고.
그러면 안 돼. 얘가 소화를 못해서 오바이트 한다니까.
액!
안 해, 지금은.
어, 나 오벌트 안 한다 해서. 왜냐면 너무 예쁘게 잘 먹었거든.
음, 잘 먹었어. 아, 이뻐라. 우리 홍이. 홍이.
내 손을, 어, 내 말인가.
냄새, 냄새 죽어. 냄새 죽어.
아이, 좋아요. 아이, 이뻐요. 세상에. 최고, 최고. 최고, 최고.
할래라고 난리야.
내 말이.
언니, 이거 해봐. 해봐. 뽀뽀한다.
알아. 홍, 뽀뽀, 홍,
아니, 뽀뽀하면 안 되고.
홍. 엄마한테 가네.
저쪽인데?
벌써 그 얘기 들었다.
<laughs> 안 해?
응.
안 할 거야?
홍, 홍. 나한테 말씀.
어, 먹이 줬잖아.
응.
먹이 줘서 좋대.
최고.